제가 드릴 거는요.
네.
수요 있는 타쿵푸 포카 있길래 갖고 왔음.
하와공포의 소년이에요?
어, 네, 있더라고요.
이 소년은 누구죠?
모르겠어요.
어떤 계층을 공략한 거죠?
<laughs> 아무래도 마라탕 먹는 소녀들은 좀.
어떤 소녀들을 공략한 여기
아, 휴휴.
너무 좋아.
아, 주연이 얼굴에 화장실 있는 거 아니야, 저거? 이제 뭐 하지?
이제 뭐하지?
<laughs>
자리 바꿔야 되니까 좀 일찍 와야 되나? 근데 옆자리가 안 왔을 수도 있지. 그치? 자, 휴지.
감사합니다. 저녁까지 버텨야 하기 때문에. 한 입 먹을래?
너 먹어, 일단.
나 꼬라지가 약간 웃긴 것 같아.
왜 웃겨?
<laughs> 앞머리 이렇게 돼가지고.
졸라 맛있어요?
이따 가기 전에 물이나 한 잔 사와야겠다.
아, 물은 있어야지.
아, 그냥 다 들어있는 거구나. 이렇게 맵다? 근데 저 현주 오빠 글씨 몰라요.
제가 봐드릴게요. 모르겠어요. 지연이 글씨 말곤 모르겠어요. <laughs>
이렇게 눈 오는데 포카 여는 사람도 나밖에 없을 거다. 근데 나 강아지 했어.
저는 토끼로 할게요.
네.
공평하게 세 개 다.
<laughs>
<laughs>
네, 미리 준비 부탁드립니다.
네, 네, 들어가실게요. 어, 좋아요. 지금 좋아요.
<laughs>
네가 나에게 다가와. 꿈과 환상이 현실이 되는 곳 더비랜드. 더비랜드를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 Welcome to 더비랜드! 안내 영상에 집중. Be right 주의.
이렇게 컨셉이 놀이공원이니까 우리 다 같이 어린 마음으로 돌아가서 재밌게 한번 놀아봤으면 좋겠어요. 그죠? 네, 그래가지고 마음 단단히 먹고 재밌게 놀아봐요.
네.
잘 지냈어요? 너무 보고 싶었는데. 아, 아무리 생각해도 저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뭐요, 뭐요, 뭔데요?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더비랜드 동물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옳지, 옳지, 일로 와!
왜 세 개야?
왜 나한테 아무도 안 와? 안 돼! 야, 같이 와! 같이 와!
발표해보도록 할게요. 알려주세요. 는 말 그대로 멤버마다 안 어울리는 거를 우리가 직접 다 같이 회의하면서 골랐고요. 네.
발표 let's go! Let's go!
아, 아, 이주연! 이주연! 이주연!
그리고 끼끼 그리고 첫 만남은 문화.
알겠어, 알겠어.
뚫린 입이라고 너 지금. 언니의 재채기 너무.
자, 이제 두 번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미친 거 아니야?
어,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
많이 놀랐지?
안녕. 나는 주수민이야.
무서워요.
자,
아니 등을 보여주지 마. 등을 보여주지 마.
이게 제일 무- 이게 제일 무서워요.
이것만 해줘 그냥.
아, 근데 부탁이 있어 진짜. 이거 진심으로 부탁인데 핸드폰 좀 내려주면 안 될까?
뭔 소리야 나 완전.
아, 귀여워.
안녕, 나는 떴넬로피야.
아, 귀여워.
기억하고 있겠지. 벌써 만난 세상 누구보다 행복하다고.
우리만의 동화 같은 여정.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어, 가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 날도 춥고 눈도 많이 오는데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해요. 그리고 다 이제 또 좋은 앨범 나올게요.
조심히 들어가! 자, 지금까지
하나!
뭐야?
하나, 둘, 셋.
퀄리티는 좋았어. 맞아. 근데 애초에 약간 기획 같은 것도 괜찮아. 어, 전체적인 컨셉을 잡아서.
맞아, 맞아. 제대로 모시겠습니다.
어.
보통 하나만 하지 않아?
그지? 진짜 좋아서 아까 화룡정 주는 걸까?
아니지 않을까?
아니지 않아?
주연이가 말했잖아.
<laughs> 이게 진짜 좋아서 아니 어.
내려가서 한 명 마이크 주거나. 어떻게 생각해?
저는 사실 별 생각은 없는데요.
네.
그냥 저들에게 아픔을 주었는가.
근데 나도 그런 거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음.
양옆 돌출을 넣어놨으면 난 그 돌출 무대를 좀 더 활용을 했었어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음. 최애 무대는 이글루?
응. 이글루랑 약간 아까 울컥했던 건 소년.
아, 어.
처음에 소년 하는데 정말 약간 약간 여기가 막 이렇게 뜨거워지는 거야. 내가 주연이 좋아하는 거 하나도 안 부끄럽고 진짜 요목조목 뜯어봐도 다 이쁘고 팬들한테도 잘하고 공개 계정으로 공주 옷 좀 그만 입으라고, 공주 옷 입고 토로코 돌지 말라고 좀 그만 말하면 안 되나?
근데 그게 바뀌긴 힘들지 않을까?
아, 하고 올린다. 진짜 아름답다. 봤지? 봤지? 봤다니까? 볼래? 아니 봐봐 봐봐 진짜 봤어. 봐봐. 봤어! 봤다니까? 눈 맞췄어.